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미국 주식과 암호화폐에 투자해야 할까요? 단순히 수익률이 좋아서일까요? 아니요. 그보다 훨씬 큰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경제의 구조, 통화의 힘, 그리고 기술 패러다임의 이동까지 연결해서 왜 달러 자산, 그리고 디지털 자산이 필수적인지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제 미국이라는 국가의 신뢰 구조 때문입니다. 네, 미국은 단순히 지디피 일 위 국가가 아닙니다. 법, 정치, 금융 시스템이 투자자 중심으로 설계된 나라예요. 예를 들어 미국의 모든 상장 기업은 GAAP, 즉 Generally Accepted Accounting Principles, 우리말로 미국 일반 회계 기준을 의무적으로 따릅니다. 이 지에이에이피라는 제도는 모든 기업이 동일한 기준으로 재무 정보를 공개하도록 만든 장치입니다. 쉽게 말해 기업이 마음대로 숫자를 바꿀 수 없고 투자자가 기업의 재무 상태를 같은 잣대로 비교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이런 투명한 회계와 규제 환경 때문에 미국 시장은 신뢰할 수 있는 투자처라는 인식이 전 세계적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기업 지배 구조는 주주 중심입니다. 경영진의 의사결정, 인수합병, 배당, 자사주 매입 등은 결국 주주의 이익을 얼마나 늘릴 수 있느냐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이 구조는 유럽, 아시아 시장과 크게 달라요. 그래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항상 미국 시장을 기준점으로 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달러의 신뢰성입니다. 달러는 전 세계가 쓰는 기축통화인데요. 기축통화란 쉽게 말해 국제무역, 원자재 결제, 외환 보유고 등 모든 경제활동의 기준이 되는 돈이에요. 석유, 금, 곡물 같은 국제거래는 대부분 달러로 결제됩니다. 그리고 각 나라의 중앙은행이 외환 보유고를 쌓을 때 그 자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전 세계가 달러를 신뢰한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원화는 한국 경제에만 의존합니다. 한국의 성장률이 떨어지거나 무역 수지가 악화되면 원화 가치는 금방 흔들리죠. 그래서 달러 자산에 투자한다는 건 안정성을 사는 것입니다. 단지 환차익 때문이 아니라 세계가 인정하는 통화의 신뢰를 내 자산에 연결하는 행위예요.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왜 우리는 달러 자산을 반드시 가져가야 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원화는 달러에 비해 체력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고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장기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건 구조적인 문제예요. 그 결과 장기적으로 원화는 달러 대비 약세를 보이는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예를 들어 십 년 전 일 달러는 약 천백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천사백 원을 넘어섰죠. 즉, 같은 일 달러를 사려면 예전보다 더 많은 원화가 필요해졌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히 환율이 오르고 내린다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돈의 구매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건 투자가 아니라 생활 방어 전략입니다. 내 자산이 국가 통화의 한계에만 묶여 있지 않게 만드는 거죠. 다음 이유는 성장의 방향인데요. 지금의 기술혁신, 즉 인공지능, 반도체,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혁명은 모두 비, 미국의 빅테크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의 뇌인 지피유를 공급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코파일럿으로 생산성을 바꾸고 구글은 에이아이 모델과 검색 생태계를 지배합니다. 아마존은 에이더블유에스로 전 세계 서버의 삼분의 일을 책임지고 있고 애플은 하드웨어와 생태계, 메타는 에이아이 모델과 메타버스 연결을 추진하고 있죠. 이건 단순히 기업 실적의 문제가 아닙니다. 산업 구조 전체가 미국 중심으로 재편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국 주식에 투자한다는 건 단순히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미래의 산업 패러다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럼 암호화폐 이야기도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는 투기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이제 실험적 자산이 아니라 혁신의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를 일 대일로 연동한 디지털 화폐로 국경을 넘나드는 결제와 송금에 이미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토큰화라는 기술을 통해 부동산, 채권, 심지어 금 같은 실물 자산도 블록체인 위에서 디지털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술 변화는 금융의 효율성, 투명성, 접근성을 동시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즉, 암호화폐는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다음 세대 금융 인프라에 대한 선행 투자인 셈입니다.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투자는 한 방향만 바라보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중요하죠. 쉽게 말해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말라는 원칙이에요.
주식, 암호화폐, 금, 달러, 채권을 적절히 섞으면 시장이 흔들려도 전체 자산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성장성과 수익성, 암호화폐는 혁신과 유동성, 금과 달러는 안정성과 방어력, 이렇게 서로 다른 자산을 조합하면 위험 대비 수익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경제와 정치, 음, 요 두 가지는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금리, 무역, 관세, 환율, 전쟁, 이 모든 건 정치의 결정이고 동시에 시장의 방향을 바꾸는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에프오엠씨, 미국 중앙, 중앙은행이 금리를 결정하는 기관인데요. 어, 이들의 한마디에 전 세계 주식, 환율, 코인 시장이 즉시 반응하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을 떠올려 보세요. 한마디로도 시장이 요동칩니다. 이게 바로 경제와 정치가 맞물려 움직이는 실제 메커니즘이에요. 따라서 현명한 투자는 단순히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정책, 금리, 무역, 구조의 변화를 함께 읽어야 합니다. 경기가 나빠질 때, 침체기에 들어섰을 때 할 수 있는 전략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방어력입니다. 첫째로 달러 자산 비중을 유지하십시오. 달러는 전통적으로 경기 침체기에 강합니다. 두 번째, 금인데요. 골드는 인플레이션과 금융 불안의 보험이에요. 물가가 오를 때 금값은 대체로 함께 오릅니다. 세 번째로 배당주나 채권 같은 자산은 가동, 가격 변동이 적고 꾸준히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시장이 흔들려도 심리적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미국 주식과 암호화폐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유행이나 고수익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곧 세계 자금의 흐름에 맞춰 방향을 잡는 일이에요. 미국 주식은 신뢰, 제도, 성장성의 상징이고 암호화폐는 혁신, 유동성, 미래 시스템의 상징입니다. 원화 자산만으로는 점점 복잡해지는 세계 경제의 파도를 버티기 어렵습니다. 달러와 디지털 자산이라는 두 개의 축을 우리 포트폴리오 안에 세우는 것. 그게 앞으로의 기본기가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